저기 발소리. 어, 확인, 확인, 확인.
어? 누나 쏘자. 죽여버려.
확킬 낼까 말까요?
죽여, 죽여. 나 저는 이제 섀도우 복싱 하다가 늦게 올 거거든요. 어? 뭐야?
발소리 들은 게 잘못 들은 게 아니었네?
뭐야, 넌.
와, 그 와중에 머리 쏘셨어.
네, 어. 차에 타고 있었어요.
아, 진짜요? 차에 탔다가 나온 거예요?
누나! 앞에 왔어, 왔어.
왔어? 어.
잡고 가야 될 듯?
나이스.
죽였다, 죽였다.
근데
있다.
네. 나왔어요?
네.
오른쪽에 갈게요.
하나 컷.
아우! 하나. 걔 좀 맞았어요? 나이스. 저 들어갈게요.
네. 저기 바위 보이죠? 아, 여기 사람 있네. 누나 엄폐 잡아요?
온다. 오른쪽에 봤죠?
네.
어!
어, 근데
이 새끼 뭐야? <laughs> 선생님, 여기, 여기 있어요. 여기 일 번 핑. 나이스.
그 기절.
오케이.
덕산사 갈까요?
네. 아유, 다 올랐다. 세 명 이상이에요. 세 명 이상. 나이스. 내려온다. 저 건너편에.
네. 네. 낙하산 타고 떨어지는 거 같게.
네, 떨어졌어.
통곡해야 돼 봐요.
들고 해도 되지.
어, 뭐야, 나이스, 이거. 여기서 저걸 죽였다고?
<laughs> 대충 감샷으로 세 칸 올렸더니.
어, 선생님.
어우. 손 대, 빨리. 두 마리. 연막에 살리러 붙이는 거.
아, 저쪽이구나.
개꿀!
그렇지.
담벼락에 있어요?
들어왔어 하나. <clears throat>
어, 이쪽 볼게요.
확인.
한개 앞에 기절. 하나 더. 한개 왼쪽, 한개 왼쪽.
여기 두 마리 더 있어. 벽돌 잡았어요.
차 뒤에.
차 뒤 확인. 피 몇 방울 맞았거든요?
기절, 차 뒤 끝.
차 뒤 끝.
이 차, 이 차, 중앙차. 여기, 여기, 내 앞에.
오.
나이스.
어.
뭔데 이걸?
<laughs> 차를 너무 잡았다. 오른쪽 건너온다, 오른쪽 가.
아, 백십 차? 돌려요, 차 타고.
오, 걔 기절?
우리 아까 했던데.
네, 우리, 앞, 우리 때는 박았다.
그거 기절? 한 명.
음, 없네.
아이고. 내 쪽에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주 좋아요.
아, 이스.